안녕하세요. 100년 건강 지키미입니다. 매일 하는 이 행동, 수명을 10년 줄입니다. 엄청난 건강을 매일 같이 빼앗기고 있는 생활습관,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는 행동 하나. 그런데 이게 당신의 심장에 부담을 주고 혈액 순환을 망가뜨리며 치매, 당뇨, 암 위험까지 높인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행동이 우리 모두가 매일 10시간 이상 하고 있는 습관이라는 겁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 습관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바로 좌식생활인데요. 2012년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은 3시간 이하인 사람보다 조기 사망률이 37% 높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아 암협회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앉아있는 시간은 담배와 같다. 하지만 더 무섭다. 왜냐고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혈액순환이 느려져서 심장에 부담이 가고 하체 근육이 약화돼 기초대사량 낮아지며 혈당 조절 능력 저하, 제2형 당뇨병 위험 상승이 있으며 뇌로 가는 산소가 감소되어 기억력 저하, 우울증 증가, 척추압력 증가로 허리통증, 디스크 악화. 특히 문제는 운동을 하더라도 하루 10시간 이상 앉아있으면 이 위험을 완전히 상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장시간 앉아있다는 건 독약을 먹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미국 의학협회 JAMA의 메타 분석에 따르면 하루 8시간에서 10시간 앉아있는 사람은 평균 수명이 2년에서 10년 짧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이렇게 말합니다. 좌식 생활은 전 세계 연간 약 320만 명의 사망과 연결되어 있다. 실제로 사무직 종사자 중에서 심장병 발병률이 가장 높고 조기 사망률도 육체 노동자보다 최대 2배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자주 앉아 있어도 괜찮은 사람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헬스장에서 매일 1시간씩 운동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예외는 아니라는 겁니다. 런던 UCL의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하더라도 장시간 앉아 있으면 혈당지질 대사가 그대로 무너진다는 것. 왜냐하면 오랜 시간 움직이지 않으면 인슐린 민감성과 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해결책은 간단하다고 합니다. 단 세 가지 루틴만 지키면 건강을 빼앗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30분마다 일어나기, 알람 설정해두고 일어나서 1분에서 2분만 걷기, 서서 할 수 있는 일은 서서 하기, 전화통화, 메모, 스트레칭 등 하루 최소 6,000보 이상 걷기, 한 번에 몰아서 걷는 것보다 자주 걷는 것이 핵심이라고 합니다. 특히 스탠딩 책상이나 워킹 패드 사용은 업무 효율과 집중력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우리 몸은 움직이도록 설계된 생명체입니다. 계속 앉아 있으면 생명도 조용히 멈춰갑니다. 매일 30분마다 일어나 움직이는 것. 이 단순한 행동이 당신의 심장, 뇌, 척추, 그리고 수명까지 지켜줍니다. 건강하게 100년을 살고 싶다면 약보다 운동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앉는 습관입니다. 100년을 위한 습관, 지금부터 하나씩 바꿔보세요. 100년 건강 지킴이와 함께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되세요.